여기죠.
얼른 하세요. 그거 봐, 생각이 안 나잖아.
<laughs> 아니, 저거 해가지고 잠깐 머리가 안 돌았습니다. <laughs>
넘겨서 그만. 시작. 손 치워주고. 이런 게 팡팡 나와야지. 응.
아니, 계속 곱셈 뭐 그런 거 많이 하니까 지금 머리가 복잡하단 말이에요.
또 그런 거 많이 해도 혼동하지 않고 빼기가 나오면 보자마자 어떤 상황에서도 착착 나와야 되는 거야.
됐어! 정답이야!
시작.
으아!
오.
영이.